마지막 이슈 하나 볼까요?
네.
여기 나쁜 놈의 새끼 이거는 우리가 소개를 진즉에 했었어요.
네네, 맞아요.
이거 자, <laughs> 이렇게 쳐 죽일 놈이지 이거.
아주 나쁜 놈이죠.
작년 7월 15일 날 여름에 새벽에 인천 그 중구 잠진도 제방에서 자기 아내 30대 아내 데리고 가가지고 외도하다가 들켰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자기 마누라 죽이려고 가다가 바다에다가 빠뜨리고 아내가 그 헤엄쳐서 오니까 그 이따만한 돌로 머리에다 던져서 맞아가지고 죽게 했던 그 아주 인간 쓰레기 악마죠, 악마.
예예. 빠뜨려 놓고. 막 진짜 아니 악마죠. 예.
이 새끼 관련된 거예요, 이거.
아휴.
이거 관련된 거 법 이제 결국은 대법원에서 이제 최종 나왔어요.
아, 확정이에요?
그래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17일 날이네요, 엊그제.
네.
대법원 일부 서경환 대법관이에요.
네.
살인 혐의로 기소된 그 박가 그 31살 얘한테 그 징역 28년 줬어요.
네. 음.
좀 이 정말
그나마 이것도 좀 오른 거예요.
그러니까
1심에서는 23 년이었다잖아요.
예, 원심이 28년을 선고한 거는 이제 맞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 23년에서 5년 늘은 거예요. 5년. 1심에서는 23년 줬었거든요.
23 년. 왜 이렇게
난 1심에서 23년 준 거 이 범행 한 행위를 보면 이게 어떻게 23년 유기형감입니까 이게.
그러니까. 이 너무 악랄하잖아요.
이거는 살인을 해도 정도가 있는 거예요.
맞아요.
정도가. 한번 그 상황을 판사 입장에서 한번, 아니 우리 그냥 일반인의 상식에서 한번 그 상황을 한번 그려봅시다. 눈앞에. 자, 남편이 바람 피운 거 알고 있어.
남편이 차 타고 가자 그래.
속상해. 그런데 그 남편이 그래도 그 남편 용서했기 때문에 같이 놀러 가자 그러니까 따라 나선 거야.
그런 거죠.
어? 그래서 섬에 가서 놀고 뭐 캠핑하고 오자고 그거 따라 나선 거야. 그 아내를 화장실 가자는 식으로 내렸죠.
예예예.
그래가지고 가서 밀쳐가지고 제 방에서 미리 받은 거 아니에요.
뒤에서 어어.
그래서 빠뜨렸잖아. 그 세상이 깜깜한 바다에 그 아무것도 안 보여. 시커매요.
그럼요.
거기다 밀어서 빠뜨려가지고 허부적거리고 그래도 얼마나 몸부림쳐서 나오는 사람을 죽기 전에 봤을 거 아니에요. 자기 머리로 날아오는 돌을, 그 남편이 던지는 돌을. 이만한 거래, 이만한 거. 이렇게 던졌다는 거 아니에요. 결국 그 사인 분석했는데 두개골 골절이 나왔어요.
참 진짜.
그래서 이거 처벌하면 그 살인을 하는 이르는 과정을 우리가 상상을 해보면 이건 인간이 아니에요.
맞아요. 또 심지어는 이렇게 아내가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니까 지가 그 안에 있는 물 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막 물 쪽으로 밀어 넣었다고 하잖아요.
네. 같이 해가지고 밀어놓고 지가 기 나와서 돌 던진 거예요.
이 인간 아니거든요.
인간이 아니죠.
근데 이거한테 1심에서 징역 23년 준 것도 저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.
그리고 얼마나 뻔뻔해요. 그래 놓고서는 아내가 혼자 발 헛디뎌 갖고 떨어진 거라고 거짓말 치고.
그러니까요. 거짓말로 허위신고하고 말이에요.
예.
23년 1심에서 줬는데 이거 항소했어요. 검찰에서. 23년 말도 안 된다.
예.
검찰은 뭐 이거 솔직히 무기 계속 주장했거든요.
예.
그랬더니 2심에서 이제 징역 28년을 준 거예요. 그랬더니 이 자식이 28년 억울하다고 너무 많다고 상고한 거죠. 근데 대법원에서 서경환 대법관이 28년 됐어.
됐다고.
그러면서 항소시 상고 기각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 나쁜 놈의 새끼 인간 쓰레기는 징역 28년으로 정리됐습니다. 나올 겁니다.
나오겠죠, 곧.
이제 아주 처백해서 모범생활하고 하면 20년 내면 나오겠죠.
그 50대 되면 나와요. 팔팔할 때 나와요.
50대, 31살이니까 50대 되면 기어 나올 겁니다.
예.
이놈은 몰라요. 그 교도소에서 나와서 50대가 돼가지고도 뒤지기 전까지, 저 세상으로 가기 전까지 그 아내에 대해서 죽는 날까지 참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.
그러니까요. 생각하면 교수님, 그 내 삶의 마지막 순간이 그런 얼마나 한탄스럽고 비참했을 거냐고요.
비참하지, 비참해. 야.
그런 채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게 어휴.
정말 나쁜 놈이지 말이야. 물에 빠져서 나오려고 그러니까 물로 쪼들어가고 끌고 들어가요. 깊은 데로.
아,
거기서 밀어넣어놓고 다시 나온 거예요, 지는. 그리고 허부적거리고 나오니까 돌 던지고. 이거 인간 아니거든, 이거. 근데 하여튼 징역 28년으로 정리가 됐습니다.
그렇네요.
우리가 이슈를 제가 앞에서 아이고 그 쓸데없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습니다.
아니에요.
뭐 죄송하게 생각드리고요.
아니에요, 교수님. 그렇게
이슈 4개 정리하겠습니다.
네.
고생했습니다.